안녕하세요. 금일 에코프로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의 위험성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는 구간입니다. 네, 이러한 하락 추세는 연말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 동일하게 보고 있고요. 에코프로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을 고점으로 에코프로 비엠과 함께 하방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구간이다. 현재 고점 대비 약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의 퍼센테이지를 가져가게 되는 구간입니다. 네, 지금 구간은 특히 전저점 이탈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더욱더 강한 하락 추세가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서 이번 하락 추세는 한 달에서 일주일, 이주일 이렇게 짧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수개월간 펼쳐지게 될 장기 하락 추세다. 먼저 에코프로비엠을 살펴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에코프로와 동일하게 전체 오파동 고점을 달성한 것으로 보았다. 그래서 전체 일, 이 과한 되돌림의 급락 조정 이후에 임펄스 삼 파, 사 파 삼각수렴, 오 파동 상승으로 전체 대파동 슈퍼사이클의 종결을 보는 종목이다. 특히 사 파동의 구간에서 황금 분할이 나왔기 때문에 전체 파동에 대한 사 파동의 황금 분할, 즉 비율적으로도 오 파동의 종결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이러한 에코프로 비엠의 하방 추세가 진행이 된 이후로도 한 차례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인데, 그러한 반등 이후에 다시 한번 재차 하락하는 강한 C 하락이 나오게 될 것임을 말씀을 드리면서 에코프로비엠 현재 말씀드렸던 패턴 그대로 한 차례 기술적 반등 이후 다시 빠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지금 패턴 그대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에 대한 가능성의 신뢰도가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해당 차트는 삼 일 차트인데요. 말씀드렸던 B파 반등 이후 C 하락까지 일, 이, 크게 삼 파, 사, 오 파동의 형식으로 오 파동 임펄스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구만 원까지 빠지게 되고 세 파동으로 빠지게 될 경우에는 십이만 원까지 조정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 지금 관건은 이러한 공통 하락이 보여지는 구간으로서 이러한 하락 추세는 팔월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소치입니다. 뿐만 아니라 중간에 한 차례 반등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연말까지 지속적으로 가격 하락이 나오는 패턴에 대해서 보고 있고, 때문에 이차전지 관련주는 대단히 위험한 종목이 된다. 최근 구간에서도 이러한 하락이 조금 가격이 빠졌다라고 해서 매수의 기회라고 하는 분석이나 이야기들을 볼 때 참으로 우려가 심이 되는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개인적으로 권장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이차전지 하락을 보는 것은 저만 보는 게 아니고요. 주식을 어느 정도 조금 했다, 주식에 대한 경력이 조금만 있어도 실제로 이차전지 투자는 진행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최근 구간, 최근 일 년 동안 이차전지 섹터에 대해 투자를 권장하거나 마치 그럴싸한 분석으로, 분석으로 해당 종목의 상승을 이야기했던 전문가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그 전문가들을 전부 거르시는 것이 나을 겁니다. 에코프로비엠 주봉입니다. 지금 구간은 A파의 위치를 하방 이탈하면서 C 하락이 컨펌된 구간으로서 일반적으로 C 하락은 A파의 크기보다 크게 진행되는 것이 일반적이다. 첫 번째 A파의 비율을 보시면요. 에코프로 비엠을 기준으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적어도 십만 원까지는 빠지는 것이 일 대 일의 비율을 가져갑니다. A를 일이라고 부여를 한다면 동일한 크기로 빠지게 될 경우 에코프로비엠은 십만 원까지 하락이 나오게 된다. 이 자리는 일, 이, 삼, 사, 오로 보기에는 제가 보기엔 조금 짧고요. 오히려 여기서부터 하나, 둘을 주고 이 자리를 끊지 않고 곧바로 강한 C 하락, 삼 파 하락을 준 다음 사 파 반등, 오 파 하락으로 재차 빠지는 형태가 비교적 확률이 높아 보인다. 이평선 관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구간은 월봉상 강한 하방 추세를 보여주게 되는 자리로서 지금 진행되는 조정은 이천이십 년부터 진행되었던 전체 상승 파동에 대한 되돌림입니다. 특히 월봉상 윗꼬리 달린 음봉 캔들이 출현한 시점으로부터 실제로 이번 달 꽉 찬 음봉 마감은 확정이다. 이러한 음봉 캔들의 형성은 봉 마감 이후로 칠월 봉까지도 장대 음봉으로 밀어버리는 형태로 추가적인 음봉 캔들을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때문에 최소한 십이만 원까지는 빠지게 된다. 크게 빠지면 구만 원 언더에서 팔만 원까지 보고 있는데요. 그렇다라고 해서 해당 종목에 대한 매수를 진행할 계획은 전혀 없다. 예, 그래서 지금 비율상으로 칠월과 팔월은 계속해서 추가적인 하방 추세를 이어나가는 구간으로서 제가 해당 종목의 조정의 마무리를 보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때와 동일한 최소한 이때 정도의 크기만큼의 매수, 매도 볼륨이 터져줘야 됩니다. 지금은 수렴 국면이고요. 아직도 버티고 있는 투자자 또는 기관들이 있지만 지금 이제 이 종목에 투자를 한 기관들의 손절매 물량도 함께 나오게 될 것이고요. 어, 기관, 외인, 사모펀드, 개인 전부 손절하게 되는 투매 구간이 나오게 될 것으로 전망을 한다.
네, 그래서 해당 종목은 여전히 연말까지 최소 십이만 원, 크게 빠질 경우에는 구만 원 언더까지 보고 있는 종목이다. 에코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는 적정 주가에 대해서 오만 육천 원 선까지 최소한으로 빠지게 될 것이다. 이 자리에서 일, 이, 삼, 사, 오 파동 확인과 함께 제가 이 자리 과거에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차 전지 관련주는 전체적으로 하방 추세를 보는 것이 낫습니다. 개별주의 예외는 없습니다. 자, 에코프로 동일하게 이천이십삼 년 칠월을 기점으로 현재 구간 전저점 이탈이 발생을 하면서 최소한, 최소한 육만 육천 원까지는 빠지는 자리입니다. 칠만 원에서 육만 칠천 원 정도 주봉이고요. 네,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나뉘는데 제가 비율상으로 보기에는 주봉입니다. 첫 번째 조정파동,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에서 이 자리 반등 에이비씨를 부여할 수 있다. 자, 여기까지가 일이라면요, 이가 되고요, 삼, 사, 오가 됩니다. 네, 굉장한 하락을 내포하고 있는 하락 가능성이 존재하는 종목으로서 여기가 최소한으로 일, 이가 아니라 A라고 한다면 반등 B파를 만들면서 여기까지 원, 투입니다. 지금은 C에, C에 삼 파 하락이 나가는 구간이다. 일, 이, 삼 파 임펄스, 삼, 사, 오 파동 패턴으로 C를 이천이십사 년 연말까지 이어나가는 자리다. 반등의 확률은 매우 적습니다. 파동을 표기를 해드리면요. 여기까지가 A, 반등 B파, 이후 현재 구간은 C 하락, 즉 강한 하락이 준비되어 있는 자리다. 지금 위치에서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빠지게 되면 오만 원 언더까지 가능합니다. 예, 크게 빠진다면 삼만 원 선까지, 예, 사만 원 전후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최소한으로 오만 원의 가격을 보고 있다. 지금 이평선 관점에서 볼 때 오만 팔천 원까지는 수직 하락이 가능한 구간이고 오만 팔천 원 선에서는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이 추세를 반전하는 상승이 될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한 차례의 기술적 반등이 나오더라도 에이비씨에서 반등파 X를 만들고 다시 에이비씨로 전체 이중 지그재그를 만들게 된다면 삼만 원 언더까지 빠지게 됩니다.
네, 그러한 하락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존재한다. 네, 지금 구간은 보수적으로 오만 원까지의 조정을 상정을 하셔야 되고요. 어, 중간에 반등이 나오더라도 구성 파동에 불과한 dead cat bounce가 될 수 있다. 네, 특히 지금 구간은 월봉상 강한 하락을 예, 부여하게 되는 자리로서 장대 음봉 추세로 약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 강한 음봉을 뽑아낸다면요. 어, 조정이 진행이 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주는 연말까지 지속적인 하락 추세가 전망이 되기 때문에 예, 여전히 대단히 큰 위험도를 가지고 있다. 호재가 나온다라고 해도 실제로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없는 호재들이고요. 지금 시장에 알려져 있는 것들은 사실 좋은 이야기도 없습니다. 실적도 부진하고요. 사십사조 수조원이라는 그런 어떤 헛된 표어에 현혹되지 마시고 주가와 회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셔서 냉철하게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이 주가는 전고점 회복이 불가능한 종목일 수가 있기 때문에 빠진 다음에 오르겠지, 시간이 지나면 언젠간 가겠지, 그런 생각들을 절대 가지시면 안 됩니다. 네, 여전히 연말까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강한 하락 추세를 전망한다라는 점과 최소한 에코프로 오만 원까지는 빠지게 될 것이다. 현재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